최근 현지 매체를 통해 중국 후난성에서 육천억 위안, 한화로 약 백일십육조 원에 달하는 가치를 지닌 초대형 금광이 발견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와 함께 금과 안티몬 등을 생산하는 호남황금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호남황금은 해당 금광의 채굴권과 탐사권을 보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시장의 관심 속에서 주가는 최고치를 경신하며 수거래일 상한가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지 기관들은 이번 초대형 규모의 금광 발견으로 호남황금이 본래 보유하고 있던 자원 보유 경쟁 우위가 한층 더 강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올해 지정학적 긴장감과 세계 경제 변동성 속에 금값이 크게 올랐는데요. 십일월 미국 대통령 선거 이후 달러 가치가 상승하고 최근 지정학적 긴장감 완화 이슈로 금값 상승세가 주춤해졌으나 증권가에서는 트럼프 집권 이 기 하에서 확대될 무역 갈등, 긴장감, 지정학적 불확실성, 물가 변동성 등의 요인으로 내년에도 금값 상승세가 이어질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호남황금은 금값 상승에 따른 최대 수혜주 중 하나로 거론됩니다. 호남황금이 생산하는 핵심 광물 중 하나인 안티몬의 가치 상승세 속에 성장 여력 또한 한층 더 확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 세계 최대 안티몬 공급국인 중국은 지난 구월부터 안티몬을 전략적 자원으로 분류하며 수출 통제에 나섰는데요. 이는 공급 부족 우려를 키우며 안티몬의 가격 상승을 한층 더 촉발시켰습니다. 방대한 downstream 영역에서 활용되는 안티몬은 최근 수년간 수요와 가격이 크게 증가했고 이천이십오 년에도 급등세를 이어갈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호남황금의 삼 분기 실적은 전반적으로 양호했지만 이 분기에 비해서는 성장세가 소폭 둔화돼 시장 예상치에 다소 못 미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안티몬 가격의 두 번째 상승주기 진입 가능성을 예측하며 호남황금이 이에 따른 거대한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안티몬의 수요 증가와 가격 상승은 업계 선두기업인 호남황금에게 있어 더욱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